레이스 크랙, 레이스 크랙. 야야야야, 무슨 일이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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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둘 눕혔어. 여기 쉬어.
아, 정확하고요.
라이프라인 어디가? 여기, 여기, 아, 여기 안에? 케이중? 여기 안에 있어?
빵야. 빵야. 와. 노줌으로 그냥.
어, 뒤에 라라야.
라라 살려, 뭐해. 그래. 터치는 빨리빨리 해야지, 씨. 애들 오는 소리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일단 회복해야겠다, 이거. 경찰 있냐, 거기에? 경찰?
중탄? 어, 삼십 발 있다. 여기 나한테 이십 발도 있어. 센티넬을 샷건처럼 쏴버림.
센티널 원래 샷건이라.
뭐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씨.
아, 이거는 중탄 쏘고 싶은데.